안녕하세요. 기부하는 체대생 유영입니다. 이제 정말 오랜만에 이제 영상을 찍게 됐는데 요새 경찰 공무원 체력 시험 때문에 뭐 영상을 찍을 시간이 정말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경찰 체력 시험도 좀 마무리가 됐고 해서 이제 영상을 찍어보고 있는데요. 일단 오늘 영상은 스포츠 중에서도 그 신체 활동의 협응력을 길러주는 배드민턴이라는 스포츠를 통해서 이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제 굳이 먼저 말씀드리자면 제가 전라북도 최고의 코치 중 한 분인 이응호 코치의 친동생이에요. 네. 근데 이제 저보고 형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제가 2살 어린 동생입니다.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저한테 형이냐고 제발 묻지 마세요. 제가 동생입니다, 동생. 네. 그래서 일단은 또 굳이 말씀을 드리자면 처음 배드민턴 대회 나가서 우승을 한 그런 사람이죠. 이제 배드민턴은 A급, B급, C급, D급이 있는데 일단은 저의 특기인 배드민턴을 통해서 지금 바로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부원장님과 25점 배드민턴 단식 대결입니다. 근데 12점을 잡아줄 거예요. 12점. 왜냐하면 저는 전라북도 배드민턴 B급, 또 전라북도 배드민턴 협회 운영위원을 맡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좀 자존심이 있어요. 12점 주고 시작하겠습니다.
12점 받으신 분 소감 말씀해 주세요.
너무 무지했어. 본때를 보여줄 거야. <laughs>
오.
완벽했는데.
야비.
좀 봐주고 있어 지금. 에이, 뭐 일부러 봐준다고.
<laughs>
진짜 진지하게.
서.
오!
자면하고 있어, 자면하고 있어.
야, 아 진짜 미치겠다.
15점. 묶어 더블로. 묶어 더블. 예, 받아. 15점 줄게, 15점.
15점 주고 한 판 더?
15점 주고 한 판 더.
남자라면 고! 고!
다시.
오!